피즈로 빅토르 뚝배기 깨기. 아, 약간 타이밍이 좀 안 맞았네요. 아, 이번 판은 미드 피즈 대 빅토르고요. 아, 우리 팀 정글님이, 아, 우리 팀 원딜님이 저희 방 시청자분이고 지금 시참을 진행하는 첫 판입니다. 피즈는 처음에 재간둥이를 찍고, 자, 이런 식으로 자, 한 번에 먹어주고 뺍니다. 한 마리 놓쳤지만 괜찮아요. 리신님 초반에 한만 들러주세요. 조금 두들겨 맞고 있지만 피즈는 원래 초반에는 맞을 수밖에 없거든요. 자, 물약 하나 먹어주고 리신을 기다리면서 천천히 일단 경험치만 먹어줍니다. 아, 자, 아무무 올라가고 있는 거 맵에 보이니까 제이스님 빼시겠죠? 좋아요. 자, 이러면 자, Q 삼 레벨 Q는 못 찍었지만, 자, 일단은 쌍스펠 다 뺐기 때문에 상당한 이득. 아, 초반 씨에스 극혐인데? 아무무가 미드에 있을 수도 있는데 까비.
퍼스트 블러드.
아, 퍼블 뭐죠? 딴 거 같은데 애쉬가 일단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다이브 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저, 저 친구 풀 없지 않나?
적을 당했습니다.
아, <laughs> 아, 죄송하네. 자, 하지만 빅토르 노플 한 음, 팔 분 삼십 초까지 플이에요. 빅토르 따고 이거는 살겠죠? 음. 굳이 텔은 안 타줘도 되고 집중합시다. 첫판이라 그런지 이거 엄청. 빅토르는 증강템은 설 것 같고 저는 텔이 있거든요. 아, 아, <laughs> 초반에 좀 상당히 많이 말렸지만 괜찮아요. 피즈는 킬만 먹으면은 쑥쑥 클 수 있기 때문에. 자, Q로 피해주시고 빅토르 스펠 없기 때문에 충분히 킬, 킬각 볼 수 있죠. 자, 궁극기도 다가오고 있는 부분이고 이거는 리신을 조금 도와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빅토르가 먼저 궁을 찍었네요. 저도 육 레벨 이번 거 받아먹고 bottom에 텔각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집중하자더라. 재간둥이는 최대한 쓰지 않습니다. 자, 지금 위해서죠. 좋구요. 자, 일단 빅토르 유치아까지 빠졌고 피즈는 육 레벨만 찍으면은 킬각을 바로 볼 수 있어. 좋아 좋아. 좋구요. 테룬 얘기해주고 리신 형님, 빅토르 풀 일 분 남음. 같이 먹자. 와든 것 같은데요. 일단 아무무도 가고 있고, 아무무 여기 있거든요. 자, 빅토르가 놀라서 <clears throat> 마법 망토를 하나 둘러준 모습이고, 그래서 제가 템이 잘 나왔기 때문에 궁극기 맞추면 충분히 딸 수 있거든요. 그럼 가주도록 합시다. 빅토르도 가고 있지만, 자, 일단 끌기만 한다면 이거 궁 있기 때문에, 자, 궁극기까지 날려주고, 나 왜 트리플이 아니지? 자, 재간둥이 데미지까지 넣어주고 빠져줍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나이스. 좋구요. 자, 로밍으로 상당한 이득, 게이득 받고 남자의 템트리를 사들고 다시금 미드로 가줍니다. 빅토르 풀 빠졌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또 누구, 누가 풀이 빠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하, 이걸 저격수가. 빡빡이 형님, 빅토르 노플. 빅토르 노플이고 궁극기 다 와가기 때문에 이거 마저템이 조금 있지만 템이 지금 워낙 사 킬로 잘 큰 상태이기 때문에 딸 수 있거든요. 아, 이거 못 먹고, 이거 먹고, 이거 W로 먹고. 좋아요. 자, 이제 라인은 여기서 고정을 시켜주고 빅토르가 눈앞에 보이면 바로 또 한번 참교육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빅토르도 블루 먹고 온 것 같죠?
좋구요. 웰시님 궁도 맞았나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 상당히 사기 진작에 도움이 돼줬고 빅토르는 이제 끝났습니다. 음. 자, 친구 없는 녀석 미드 왔지만 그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고, bottom gank을 한번 이거 라인 미는 게 낫겠죠. 빅토르 라인 씨에스 꼬라박히면은 성장차 계속 벌릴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라인을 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좋아요. 이것도 딴 거 같고
더블 킬.
나이스. 자, 빅토르 확실하게 조지기 위해서 마관신까지 올려주는 모습이고, 역시 초반에 영 킬 일 데스 영어시로 좀 망했지만 합류만 좀 잘해주면서 킬만 주워 먹어도 캐리할 수가 있어요. 피즈로 충분히. 자, 이 친구 지금 쭉 빼세요. 일단 이쪽으로 가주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빅토르도 이쪽 무빙 치고 있단 말이에요, 분명히. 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일단은 자 이건 어쩔 수가 없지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젠장 뭐야. 일단 이 친구는 땄고 조금 위험한 상황 하지만 잘 따냈고요. 빅토르 플래시 없기 때문에 재간둥이로 진입해서 마무리하고요. 좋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포블 뭐야? bottom 이기고 있었는데 상당히 기묘한 상황. 제가 그 뭐지? 현상금 사냥꾼 특성을 또 들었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딜이 뻥튀기가 좀 됐을 거예요. 여기서 한 명, 여기서 한 명, 여기서 두 명 따냈기 때문에. 어. 자, 일단은 텔레포트 타기에는 너무 가깝게 왔기 때문에 자, 저, 저, 저 친구는 궁으로 마무리 해주고, 자, 끌기만 한다면, 아, 이거는 빼줘야겠죠. Q로 빠져줍니다. 자, 어그로 좀 더 끌어주고, 시간동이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봇 돌게요, 이제. 어, 나 하나만 줄. 어! 돼지 같은 녀석. 아, 저 이런 데서 잠수 타다가 징크스 따면서 징크스는 또 못 크게 하고 저는 킬을 더 주워 먹고, 아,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궁극기 삼십 초. 궁이 없어도 음, 징크스는 딸 수 있는 딜이 나오는데 징크스 안 오면은 그냥 밀어주도록 해요. 노틸러스 조금 뚱뚱하기 때문에 여기서 숨어서 기회를 좀 더 보고요. 어? 피해주고. 야! 아! <laughs> 노틸 별 물고 싶은 생각이 없었는데 <clears throat> 조금 아쉬운 상황. 여기, 여기는 왜, 왜 또 다 죽었대? 자, 천천히 뒤로 가서 저 간악한 징크스를 따줍니다. 자, 일단 무조건 땄기 때문에 저거는 블리츠를 주고, 자, 슬로우까지 묻혀주고 마무리 해주고요. 이 친구도 천천히 W로 막 다 먹어줘야겠죠. 좋구요. 제가 bottom을 돌아주는 편이 좋은데 제가 없으니까 좀 많이 잘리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최대한 합류해주는 그림으로 해줍니다. 좋고, 블루 있으면 털어 먹어주고. 좋아 좋아. 마나 아껴주기 위해서 Q는 쓰지 않고 잉. 어, 나, 내가 먹은 것 같은데? bottom 씨에스는 애쉬님한테 넘겨주고 전 다시 bottom 돌게요. 자, 용 다 됐다고 얘기해주고 핑와를 여기다가 하나 깔고 여기서 밀려오는 씨에스 먹으면서, 보통 이런 상황에 원딜이 파밍하러 잘 내려오거든요. 그러면 피즈로 암살하면서 크면 되는데 안 오네요. 이상하게. 이러면 그냥 라인 쭉 밀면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피오라 빼고는 일 대일을 다 이기기 때문에 피오라도 뭐 성장 차이로 이길 수 있는데 챔프 특성상 피즈가 피오라를 이기긴 좀 힘들거든요. 자, 리치베인 발동시켜주면서 빠르게 밀어주고. 아니, 왜, 왜 저걸 못 막지? 이상한데? 이거 방심하고 있는 빅토르 한번 따줘도 될 것 같은데요. 막기만 해요. 자, 여기서 좋구요. 점멸로 빠졌더라도 아마 추가적으로 따라가서 충분히 딸 수 있었던 그림이고, 이게 친구 없는 친구 와있네요. 친구 따라가도록 합니다. 자, Q로 칼라브리로 빠졌을 것 같고, 일단 이쪽으로 쭉 무빙. 어? 이거 솔방울이 있기 때문에, 하하, 거기서 임마! 아하하. <laughs> 아이 좋아. 그냥 쭉 쌍둥이까지 들어갔으면은 음, 처형이 성공했을 법 했는데, 자, 또 한번 숨어서 변태같이 빅토르나 징크스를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티오 이쪽으로는 안 왔고 빅토르는 게임을 놔버린 것 같은데요. 아! 승리. 역시 빅토르라든지 뭐 제라스 아니면은 또 뭐가 있을까? 트페 이런 친구 있을 때는 피즈로 참교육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자, 일단 딜량 한번 보여드리고. 크, 좋았다. 뿅!